사십 퍼센트 플러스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적힌 옷가게를 지나가다가 문득 어떤 사람들은 혹시 저걸 칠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얘긴데 절대 칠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이 된 상태에서 추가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거니까 전체적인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것도 일종의 마케팅 전략이 아닐까 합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이 아닌 구만 구천 원으로 가격을 정함으로써 소비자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는 것을 막는 것처럼 사십 퍼센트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적어놓고 마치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것처럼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것이죠. 그럼 사십 퍼센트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의 정확한 할인율은 얼마가 되는지 지금부터 퍼센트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십만 원인 옷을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얼마일까? 먼저 사십 퍼센트 할인 금액을 계산한 후 십만 원에서 빼볼 수도 있겠고, 사십 퍼센트 할인이면 전체 가격의 육십 퍼센트를 지불하면 된다는 뜻이므로 그냥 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 사십 퍼센트 할인 금액을 계산해 보면 십만 원에 사십 퍼센트면 백분의 사십. 이건 영 점 사에 해당하니까 사십 퍼센트 할인 금액은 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사, 사만 원이 됩니다. 아, 사만 원이 할인이 되니까 나는 십만 원에서 사만 원을 뺀 육만 원을 지불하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방법 일입니다. 그런데 이걸 사십 퍼센트 할인? 그럼 전체 가격의 육십 퍼센트를 지불하면 되겠네. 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면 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육, 육만 원이 되겠군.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두 번째 방법이 되겠죠. 할인가를 계산할 때는 이 두 번째 방법이 편리합니다. 그럼 이제 사십 퍼센트 플러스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 금액을 계산해 볼까요? 정가가 십만 원인 옷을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육, 육만 원이 될 테고, 이 금액에 추가로 삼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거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 즉 이 금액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계산하면 된다는 겁니다. 육만 원 곱하기 영 점 칠, 사만 이천 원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정가의 사십 퍼센트 할인, 즉 영 점 육을 곱한 이 금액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 즉 이 금액에 영 점 칠을 곱한 금액, 즉 영 점 사이를 곱한 금액이 최종적으로 지불하게 되는 금액이 됩니다. 정가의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한 셈이니까 실질적인 할인율은 얼마가 될까요? 오십팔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것은 사십 퍼센트가 할인된 금액, 즉 정가의 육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니까 육, 삼, 십팔, 전체적으로는 십팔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사십 퍼센트 더하기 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